건축주 80%가 놓치는 시공 계약 방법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1. 설계 완료 후 시공 계약. 정확한 견적을 위해서는 도면이 필수인데요. 추후 추가 비용과 공사 중단을 방지하기 위해 건축 허가 도면을 토대로 물량 산출서와 자재 스펙을 상세하게 입력한 계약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2. 기성, 잔금 프로세스 세분화. 기성은 기초공사 후, 골조 공사 후, 외장 공사 후, 내부 마감 후 순서로 지불하며 잔금은 최종 준공 검사 후 지급하세요. 또한 자재 구매 관련 선결제 요청은 피하세요. 3. 하자이행 보증증권. 하자 보수 기간 및 조건을 계약서에 명시하고 보증증권 발급을 의무화하세요. 보증기간은 완공 후 1년에서 10년까지 다양하므로 이를 명시해야 하며 보증증권 발급을 피한다면 그 업체는 피하세요. 4. 필수 특약 추가. 시공비 사용 명확화, 자재 및 시공 기준 명시, 공사 대금 분할 지급, 공사 범위 명확화 항목을 추가하세요. 특히 전원주택의 경우 울타리, 조경 가구 등 추가 비용 여부를 명시해야 추가 공사비를 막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입찰로 홈페이지를 방문해보세요. 감사합니다.